나는 지난 일 년간 미니멀 라이프를 진행하며 수많은 아이템들을 비워냈다. 그중 이 살아남은 아이템들, 특히나 이 살아남은 책들이 주는 의미는 과연 무엇일까? 어릴 때 이 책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되게 부러웠었는데 그 부러움 때문에 어른이 되고 나서 이걸 사서 책을 좀 봤었는데 그때의 그 기쁨은 잊지 못한다. 솔직히 지금 봐도 너무 많은 지식을 얻을 수 있는 좋은 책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용선생 한국사. 학창시절에 저는 이과인데도 사탐을 수능을 쳤던 세대긴 해요. 근데 이과라 가지고 사탐 과목들을 제대로 공부 안 했던 것 같아요. 국사 이런 거는 진짜 몰랐는데 이게 제가 서른다섯, 여섯? 뭐 이쯤에 샀나? 그때서야 이 책을 보고 나서야 한국사 너무나도 많은 사실을 알게 돼가지고 굉장히 의미 있는 책입니다. 그래서 교양으로 읽는 세계사, 용선생 세계사가 있더라고요. 세계사는 특히나 수능 과목도 아니었고 우리 때는 그냥 진짜 왜 옛날에 중고등학교 때 뭐 기술, 실과, 뭐 교련 뭐 이런 과목처럼 세계사 과목이 그때 우리 때는 있었거든요. 솔직히 그 내신을 위한 시험 공부밖에 안 해가지고 더더욱 관심이 없었었는데 세상을 살다 보니까 한국사뿐만 아니라 세계사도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 세계의 흐름을 알아야 이 글로벌한 시대에 세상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통찰력이 생긴다고 해야 되나? 아무튼 이거는 그때 사놨는데 참 웃기게도 요새 시대가 영상의 시대다 보니까 책을 보는 게 너무 힘들어졌어요. 삼 권까지 보다가 멈춰가지고 뒤에는 안 봤는데 읽고 말 거야. 그리고 최사장 작가 시리즈 몇 권이고 하나 둘 셋 아홉 권이 있네. 영편이 내가 참 재밌게 읽었던 것 같아. 지대널라 시리즈는 내 인생에서 진짜 중요한 책이에요. 이거는 말 그대로 지적 대화를 위한 넓고 얕, 얕은 지식. 일단은 대화를 하기 위해서 발을 걸쳐. 걸쳐놔. 이렇게 발을 걸쳐놔. 그러면 이 주제가 나오면 조금이라도 얘기할 수 있어. 이걸 읽었을 때는. 물론 사람은 망각의 동물이라서 까먹게 돼. 다음에 또 얘기하면 기억이 안 나. 막. 그리고 이게 몇 페이지고 오백 페이지가 한 세 번 봤거든요, 이거. 와, 내가 너무나도 다양한 분야를 안다는 그 뿌듯함이 밀려옵니다. 요새는 뭐 유튜브나 뭐 이런 거 통해서 지식들을 너무 쉽게 수동적으로 받아들이잖아요. 순간 어 맞다 그런 거다 하고 돌아서면 까먹어. 물론 책을 읽어도 돌아서면 까먹지만은 어, 책을 보면서 생각을 하고 상상을 하고 또 되뇌어 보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 그 지식이 쌓이게 되는데 책을 잘 읽지 않는 시대가 돼서 좀 아쉽긴 합니다. 나 또한 책을 잘 안 읽게 돼가지고.
지대널얏 이 무한대편은 사놓고 아직 못 봤어요. 그러니까 책을 안 읽는 시대가 와버려가지고 내가 사놓고 나도 진짜 이제 책이 안 읽어지는 거예요. 집중도 안 되고 쇼츠나 뭐 유튜브 영상 같은 것만 재밌지 막 잘 안 읽어져. 여기도 이 저자가 그런 아쉬움의 느낌을 좀 써놓은 것 같더라고요. 이 저자가 이 지식을 위한 책을 여러 권 집필을 해서 많은 사랑을 받았고, 이게 이제 마지막이라고, 그러니까 시대가 영상의 시대가 돼버리고, 어, 심지어 이제 전문 지식도 우리가 클릭 한 번만 하고 타이핑만 몇 번 치면 요새 에이아이가 너무 정리도 잘해주고 지식을 너무나 쉽게 획득할 수 있고 너무나도 쉽게 찾아낼 수 있다는 거죠. 개인이 누구나 전문화가 되는 그런 시대가 돼버린 거죠. 그래서 이런 지식을 위한 서적들이 필요 없어졌다. 그런 아쉬움을 토로를 하고 있더라고요. 맞는 것 같습니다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책을 읽어야 합니다. 최근에 제가 그 개그맨이자 작가인 그 고명환 씨 책을 봤는데, 그분도 이제 교통사고가 난 다음에 며칠 뒤에 죽는다라는 판정을 받고 나서 기적적으로 살아나서 지금 너무나도 행복한 삶을 살아가고 있더라고요. 근데 그분이 이제 새로운 이 마음을 얻게 된 계기가 고전을 읽게 돼서라 하더라고요. 고전에는 모든 답이 있다고. 생각을 한번 해보면 옛날에 진짜 우리 이런 매체가 아무것도 없고 그러던 시절에 사람들은 사색하고 생각하고 이 생각과 생각의 꼬리를 물어서 결론을 도출해내는 뭐 이러한 작업들을 많이 했었고, 그 수많은 시간 동안 이어져 온 이 지혜들, 이게 담겨있는 게 고전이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아무리 뭐 자료가 많고 지식이 방대하고 이 모든 지식을 타이핑 한 번으로 다 검색해서 뽑아낼 수 있지만 우리는 그런 그 과정들이 다 생략이 된 거잖아요. 근데 그 이전의 사람들은 그 하나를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해서 뭐 그 사람이 일생을 다 바쳐서 하나를 깨닫게 되는 뭐 그런 과정을 거쳐서 나온 결론들이잖아요. 그 얼마나 그 깊이가 다르겠어요. 물론 인터넷에서 검색해서 나오는 자료들도 그 모든 지식들이 다 통합이 돼가지고 이 자료로서의 가치가 뭐 충분하지 않다 그런 말이 아니라 오히려 그게 더 정확할 수 있고 뭐 과학적으로는 통계적으로는 정확할 수는 있겠죠. 근데 세상에는 보이지 않는 그 부분에 대한 지식과 세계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예를 들어서 뭐 종교라든지 보이지 않는 뭐 초능력 뭐 이런 게 사실 초능력 같은 거는 뜬금없는 이야기 같고 뭐 지어낸 거다라고 할 수 있지만은 그거를 겪어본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. 그러니까 이거는 과학이라는 시대에 맞이하면서 증거가 없고 자료가 없고 그런 게 없으면 이건 가짜 지식이 되는 거예요. 누군가의 개인 경험은 노력은 그런 자료가 없으면 잘못된 지식으로 인식되는 이 과학의 시대에 살고 있는데 세상이 꼭 그것만은 아니잖아요. 나도 모르는 행운을 맞이하는 경우도 있고 정말로 많은 특이한 상황들이 많잖아요. 지금 근데 제가 이 얘기를 한 이유가 뭔지 갑자기 까먹, 까먹었어요. <laughs> 아무튼 이 썰이 너무 길었는데 미디어, 영상, 그리고 인터넷의 자료 등등 이 정보의 홍수 속에서 사람들은 자꾸 그 수동적인 생활을 너무 많이 하게 된다는 거죠. 스스로 생각하는 거를 너무나도 이제 안 하게 된다는 거죠. 왜냐면 휴대폰만 딱 켜면 내가 생각하고 있는, 내가 찾고자 하는 모든 내용이 다 나와요. 그리고 나보다 더 전문가들이 나와가지고 너무나도 감사하게 설명도 해주고 노하우를 알려주고 재밌게 막 이해하기 쉽게 막 자막까지 써가면서 자료를 다 끌어와가지고 다 알려주잖아요. 너무나도 고급 정보를 우리는 너무 쉽게 가져올 수 있다. 쉽게 찾아낼 수 있다. 그만큼 그 지식의 휘발성도 너무 빠르다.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 사전을 가지고 단어 하나하나 찾듯이 내가 원하는, 내가 어떻게 원하는 것을 얻는가, 내가 원하는 분야, 코스모스 같은 뭐 이런 분야, 그리고 뭐 교양, 인문학 분야, 소설 분야, 뭐 이런 거를 이렇게 골라서 골라서 딱 사전식으로 볼 수 있는 그런 레트로한 아날로그적인 그런 생활을 다시 해보고 싶다. 그래서 제가 지난 거의 일 년 가까이죠. 이 미니멀 라이프를 하면서 첫 번째로 이 책을 정리를 했습니다. 물질로 존재하는 이 책도 내가 너무나도 많은 자료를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. 다 읽지도 못하는 거예요. 그래서 오랜만에 이런 책들을 꺼내서 딱 읽으면 한번 느껴보셨나요? 오랜만에 한번 책 한번 읽어보십시오. 그러면 진짜 이 읽으면서 생각하는 즐거움이 생각보다 큽니다. 너무 오랜만에 그런 게 느껴져가지고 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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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기한 경험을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 미니멀에 살아남은 이 책들 과연 얼마나 대단한 놈들인가, 제가 버리면서도 수많은 생각을 했겠죠. 요건 남겨두자, 요건 내가 진짜 버릴 수가 없다, 이렇게 했던 이런 책들이 과연 얼마나 대단한 책들인가. 일 년이고 이 년이 걸리더라도 남아있는 책들은 제가 다시 한번 다 읽어보겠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도 이런 정리를 통해 새로운 계획도 해보고 옛날 추억도 한번 되살려보고, 저 같은 경우에 이 책을 정리했으니까 이 나, 살아남은 이 책 아이템들이 또 어떤 내용을 가지고 있는지 또다시 한번 읽어보게 되고, 이 미니멀 라이프, 미니멀리즘의 순기능을 한번 경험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강추합니다.